럭키 드로우 어디지?
이쪽으로 가면 있어.
이거야?
어, 이거네.
아, 이거야?
야, 아무도 없다. 빨리 하자.
어, 나온다, 나온다.
오.
어.
오케이.
오, 이씨. 아니, 이거 남들은 그렇게 잘 된다던데 우리는 왜 한 명도 안 돼?
우리 셋 다 되는 꿈꾸고 있었는데 너무 충격이다.
나는 두 명은 될 줄 알았는데. 와.
와.
뭐야?
됐어.
왜 우리 다음 바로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대만입니다. 저희는 이 주 정도 대만에 잠깐 여행을 왔어요. 저희 타이페이에서 시작해서 가오슝을 거쳐가지고 다시 타이페이까지 돌아오는 일종의 대만 서쪽 일주를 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타이페이 첫날이고요. 어제 원래 인천공항에서 저녁 열 시 반에 비행기를 탔어야 되는데 세 시간이 연착이 돼서 한 시가 넘어서 비행기를 타가지고 대만에는 새벽 세 시에 도착하고 숙소에는 네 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타이페이에 딘타이펑 본사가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갈 곳은 딘쉐이렁입니다. 여기 현지인에게는 딘타이펑보다 훨씬 더 유명한 프랜차이즈래요. 딤섬도 팔고 우육면도 팔고 동파육도 팔고 이러는데 동파육이 진짜 맛있어 보여가지고 지금 가서 먹으려고요. 갑시다. 아, 그리고 이번 여행은 원님이랑 저랑 둘이 하는 게 아니고 요 타이페이에서는 제 동생까지 셋이 함께합니다. 가시죠.
나오지 않는.
이게 중국은 엄청 크거든요. 건물들도 막 크고 높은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좌우로 엄청 커요. 근데 대만은 중국어가 엄청 써있고 중국 느낌이 나는데 거기에 일본을 한 두 숟가락 떠가지고 이렇게 섞어놓은 느낌? 대만 느낌이 납니다.
대만이 일본 식민 지배를 받았었잖아.
그치.
근데 걔네는 우리나라처럼 그 시대를 싫어하지 않고 좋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일본 문화랑 느낌이 많이 남아있는 거야.
어, 맞아. 어. 그리고 일본도 이렇게 한자어 비슷하게 가타카나나 히라가나가 적혀 있으니까 일본이랑 느낌이 크게 다르지 않아?
맞아.
약간 일본의 어 시골 도시인데 좀 번화한 시골 도시.
시골 도시 온 거 같아. 음.
오랜만에 안전한데 왜 이렇게 어.
얘가 이렇게 타이펑이랑 다르게 색깔이 다양한
아, 샤오롱바오가 색깔이 엄청 다양하네.
음.
맛도 다 다르고.
가자. 어, 여기 딘타이펑 같은 데라고 해서 약간 딤섬만 파는 그럴 줄 알았는데 요리류를 엄청 많이 팔아요. 이 굴전도 팔고 간장게장도 팔고.
오.
동파육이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야.
이거지?
어, 너무 맛있어 보여.
대만은 굴이 엄청 유명하다고 하던데 시작부터 굴 아저씨가 굴 먹고 있어. 대만도 우리나라처럼 굴양식을 하나 봐. 엄청 굴이 많대.
가게 분위기 좋다.
So here, uh, this one is the white one. And this one is this one.
음.
원래 아홉 가지 색깔이 있는데 저희는 일곱 가지를 시켰고 마라 맛도 있고 바질 맛도 있고 뭐 기타 등등 맛들이 되게 많아요. 이 중에 제일 비싼 게 요겁니다. 트러플 맛이에요. 이걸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지? 샤오롱바오를 먹는 법은 여기 안에 육즙이 너무 많아서 그냥 입에 넣으면 엄청 뜨겁거든요. 숟가락에 얹은 다음에 끝을 이렇게 살짝 뜯어요. 그러면 이렇게 국물이 나옵니다. 이거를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
트러플의 맛이 아직 느껴지진 않아. 네. 이렇게 국물을 먹은 다음에 간장에 적신 생강을 위에 얹어서 음,
나? 트러플 향이 나?
음, 음.
안 나?
트러플 향이 되게 미미하게 나고 근데 맛있어. 우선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엄청 맛있어. 피도 엄청 부드럽고 음. 뭐 먹어봐.
음.
딤섬하면 제일 유명한 게 요 쇼마이랑
샤.
샤오롱바오가 제일 유명합니다. 쇼마이는 요 위에 새우가 이렇게 통째로 올라간 게 특징이고 여기 밑에는 돼지고기가 들어있어요. 요게 대표 주자격이죠.
와우.
이것도 안에 육즙이
끝내준다.
저희가 추가로 고기찐빵을 하나 더 시켰거든요. 요거는 세 개가 세트고 요 약간 짜장면 맛 나. 어, 진짜 짜장면 맛 난다.
음. 근데 그냥 짜장면 아니고 짜파게티 맛이야.
내 고기. 약간 엄청 단 짜장면. 어, 맛있다. 이국적인 향이 전혀 안 나서 맛있어. 너무 맛있어. 피도 맛있다. 제가 찐빵류 같은 만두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피도 맛있고 안에가 진짜 맛있어. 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 빵도 같이.
양 많은데? 이게 엄청 두꺼운 꽃빵이네, 꽃빵.
아, 맛있겠다, 빵도.
꽃빵, 꽃빵.
대박.
크기가 엄청 큽니다.
아, 완전 맛있겠지. 부드럽습니까?
어, 그냥 쑥쑥 들어가 포크가.
엄청 부드러워? 빵 위에다가 고기를 얹어. 이렇게 고기를 얹어서. 음, 너무 맛있어. 우와, 엄청 부드럽고 누린내 일도 안 나고 나는 이국적인 향이 날 줄 알았거든? 중국 냄새? 중국향 일도 안 나고. 아, 진짜 맛있다, 그치?
청경채 통째로 이거 적셔가지고 한 입에 먹어봐.
아, 그래?
응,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 작아 이거 먹어.
너무 맛있는데?
엄청 맛있어.
저희가 이번에 대만을 오려고 트래블로그
Thank you.
중화 카드를 받아왔어요. 저게 마스터가 아니라 유니온페이라서 더 사용 가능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환전 수수료도 백 퍼센트 무료라서 대만이나 이렇게 중국 근처 오면은 갖고 오면 괜찮은 것 같아.
Thank you.
谢谢.
네.
우리 사실 그렇게 많이 안 먹었잖아, 셋이서.
그니까.
얼마가 나왔냐면 구만 원이 나왔어.
와우.
딤섬 세 개에 동파육 하나 먹었는데 세 명이서 구만 원. 이제 아낍시다.
아끼러 갑시다.
아껴야겠다. 가자! 저희는 지금 돈을 뽑았고 교통카드를 사러 갈 건데요. 대만에는 이지카드랑 아이패스라는 교통카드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지패스는 타이베이에서 시작했고 아이패스는 가오슝에서 시작했는데 둘 다 타이완 전역에서 쓸 수 있습니다.
이지카드 살까?
사지 사야지.
그럼 얼마를 충전해야 되지?
거리마다 다른데 천부터 시작인 것 같아.
응. 그러면 삼백씩만 충전해도 될 것 같은데 우선은? 그럼 만 이천 원이잖아.
지철이 깔렸으니까. 편의점.
그리고서 카드 값도 내야 되잖아. 카드 값
아, 카드값 천이야.
그니까 그니까.
아, 사천 원이야. 천이 백, 백.
백 위안?
어.
그니까 사백씩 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그러면 천이백 위안을 쓰면 되겠네.
응. 삽시다.
삼백씩.
이건 너무 귀여운 아이패스인데 이건 이백오십이고.
백짜리.
짱구 액션 가면이 백짜리.
응.
아, 이거 레어템 하나밖에 없더라고.
맞아.
<laughs> 아,
노선도 세 개.
백짜리로.
갑시다.
자, 구매합시다.
삼백씩 충전하자. 어.
응.
이지, 이지카드?
응.
어, 이지카드.
이지카드.
이거 물 하나에 팔백오십 원 정도 하는데 바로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스타벅스에서도 쓸 수 있고 좀 유명한 프랜차이즈 식당들이나 그다음에 교통카드로도 쓸 수 있고 편의점에서 쓸 수 있습니다.
아이패스는 비슷한데 이게 그, 어,
사용 범위가 적다고 했어.
그래서 너무 비쌌어, 아이패스.
응.
카드는 이뻤는데
근데 예뻐. 너무 예뻐. 아, 그리고 대만은 이걸 팝니다. 그 중국의 향신료를 넣은 국물에 계란을 삶는 건데 제가 호주에서 살 때 저희 집주인이 중국인이었거든요. 대만 사람이었나? 이걸 그렇게 집에서 끓여가지고 이 냄새가 진동을 했는데 여기는 편의점마다 냄새.
몸에 좋대. 이름 자체가 원기, 건강 뭐 이런 걸로 다 써있어.
제일 유명한 거라니까 진짜 배추랑 동파육. 그거 보러 오는 거야 사람들. 그 모나리자 보면 막 다 몰려있잖아.
여기 동파육이랑 배추를 보러 오는 거라고?
동파육 이렇게 몰려가지고 어, 동파육 찍고 있다니까.
<laughs> 이렇게 하고 있다고?
고궁박물관에서 동파육을 찍어?
어.
동파 여기 제일 유명한 게.
여기 고궁박물관에서 제일 유명한 건 동파육이랑 배추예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근데 출장 갔을 수도 있대. 너무 유명해서. 한국에도 왔다는데?
그래?
동파육이랑 배추가?
왜지?
몰라. 티켓을 저희는 인터넷으로 구매해서 왔는데 구매를 안 하시면 이쪽이 티켓 줄인 것 같아요. 여기에서 줄 서서 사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표를 끊어보니까 그냥 큐알코드만 되니까 바로 입장이 되네.
너무 편하네.
음.
대만 고궁박물관은 루브르 대영박물관 등과 함께 세계 오 대 박물관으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개구리다. 저, 저,
송나라, 원나라, 청나라의 각종 유물과 미술품을 포함한 육십구만여 점의 보물을
와, 비씨 오 세기만 있던데?
삼 세기, 오 세기 그러네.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유물들은 삼에서 육 개월 단위로 교체되어 전시 중이라고 합니다. 즉 평생을 방문해도 소장 중인 유물을 모두 볼 수 없을 정도라고 해요.
내가 당나라에 태어났으면은 진짜 태후민이었어.
특히 이 고궁박물관은 중국 본토에서도 볼 수 없는 멋진 보물들이 많은데 이는 장제스가 공산당에 밀려 대만으로 이주할 때 본인의 수집품을 다 가지고 왔기 때문입니다. 이후 중국에서는 문화 대혁명으로 자신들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다 없애 결국 남은 것 중에 상당수가 이 대만 고궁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어요.
떠서 만든 것들이 여기 있는데 난 진짜 이런 거는 못 봤어.
이로써 여기에 방문할 충분한 가치는 증명됐겠죠?
밥도 뒤집어 놓은 것처럼 만들어놨어.
이 고궁박물관에서 제일 유명한 게 배추랑 동파육이거든요.
어. 여기야?
바로 이겁니다.
아, 이게 돌이야?
동파육, 배추. 이거는 돌로 만든 거죠.
아, 이런 색이 나는 돌을 구해서 만든 거네? 아, 이게 동파육이네. 아니, 근데 저런 돌을 어디서 구했대?
사람들 다 사람들 다 여기요.
루브르야, 루브르.
모나리자도 보면은 왜 이렇게 작아 이러잖아. 거의 모나리자급이야 지금.
아, 동파육이 진짜 있을 줄이야.
근데 진짜로 표면이 윤기 나는 돼지 껍데기 같아. 봐봐.
여기 고화질 사진 보면은 그냥 진짜 돼지 껍데기 그 자체.
껍데기가 짱이야. 야, 씨.
우리가 아까 먹은 동파육보다 이 지방층이랑 고기층이 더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배추, 배추 보러 가실까요?
그 옆에 있던 청경채.
배추, 배추. 거의 루브르야, 루브르.
배추에는 메뚜기랑 여치가 배추 위에 올라가 있다고 합니다. 아니 어떤 사람이 개구리는 안 보이는데 이러고 지나갔는데
개구리는 너지.
사람이 너무 많다. 전시를 잘 보고 나왔습니다. 진짜 멋있는 뭐 글자들도 많고 그림들도 많고 뭐 청동들도 많았는데 진짜 그 중에 최고는 자기였어요. 송나라, 명나라, 특히 청나라 자기들이, 특히 청나라는 유럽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중국 특유의 자기 기술과 그런 색감, 뭐 그림 이런 것들이 혼합돼가지고 진짜 너무 멋있었고 입장료 이런 거 하나도 안 아깝고 꼭 오셔야 되는 곳입니다. 여기가 문화대혁명 때 자금성 왕궁에 들어가서 진짜 다 깨부셨대요. 거기 있는 그 왕실에서 쓰는 그릇들이나 이런 것들을. 그래서 진짜 거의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 박물관에만 왕실에서 쓰는 자기들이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진짜 멋있어요. 너무 감동적이지 않았습니까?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laughs>
아,
아, 여기 달걀 있다. 십오 원짜리.
응.
여기 있어. 아, 영어 있다, 영어.
아, 그래?
소세지 하나랑
음, 뭘 많이 파네.
이거랑 계란이랑.
아, 계란도 먹는다 그랬지?
어, 매운
그래 그래.
응, 어, 난 계란 좋지.
계란 안 먹을 거야? 전 하나, 하나 먹어볼래.
단백질.
여기 고궁박물관 앞에 포장마차가 왔습니다. 평점이 사 점 팔 점이고 그냥 왔는데 맛있어 보여서 여러 가지 시켜서 먹으려고요.
자, 시켜보세요.
네.
난 길 건너 소세지 깔려고 그랬는데.
그러면 이거 하나, 계란 둘.
<laughs> 샤라.
이게 밀전병에다가 계란이 입혀져 있고 가운데 소세지가 들어있는 에그롤을 하나 시켰고요. 요거 계란은 이렇게 하나씩 포장해 주시네.
음, 어, 그러네.
음. 신기하다. 무슨 맛일까? 이거 한번 먹어볼게. 음!
왜?
중국 향이 살짝 나는데 못 먹을 향이 아니고 소세지 식감이 미쳤어.
음. 맛있어?
그러니까 타이완 소시지 유명하다 그러더라.
근데 이게 냄새는 안 나거든? 근데 향이 이 향이 나.
음.
응. 근데 와, 소세지 식감 미쳤다. 음, 너무 맛있네? 담배.
뜨겁다는 거.
근데 맛있어.
뭐지?
몰라.
완전 생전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어, 그치. 냄새가 이상해. 칠리도 아닌 게.
아, 소세지만 먹어보고 싶기도 하다.
맛있지? 소세지 하나 달라 그럴까?
응, 가면 소세지 하나 나눠 먹자.
응. 아, 타이완 소세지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추가 주문 완료. 谢谢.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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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다.
와, 이 훈제향 같은 게 숯불에 한번 구워주는데 때깔이 진짜 장난이 아니야.
저 한 입 먹고 이거 먹어야지.
그 유명한 Taiwanese 소세지.
음.
이게 훨씬 맛있어.
진짜?
어, 이렇게만 먹은 게 훨씬 맛있어.
그럴 것 같아.
와, 이게 소세지가 아니고 육포, 육포 같아, 육포.
촉촉하고. 음.
맛있다.
되게 촉촉한 육포, 그치?
아, 여기서 그 근거 한국말 한 거 아는 거구나.
그 비채냥 감칠맛 있잖아.
음.
그게 엄청 농축된 맛이야.
비채냥 맛이야. 음, 맛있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비채냥은 너무 말랐잖아.
음.
근데 얘는 촉촉해서 너무 맛있어.
<laughs>
저희는 스린야 시장을 갈 건데, 스린야 시장은 대만의 삼 대 야시장 중에서도 가장 큰 야시장이에요. 천천히 걸어가면서 구경할 거고 소세지를 또 먹어보기로 했어요. 타이완 소세지가 엄청 유명하대요. 그래서 이번에 많이 먹으려고. 생마늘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고 그러고 역시 맥주를 마셔야겠지.
아, 대만 맥주가 이때 따로.
그, 그거 있어.
아, 그래?
어.
뭐?
십팔 일 맥주인가?
어, 맛있겠다.
유통기한이 십팔 일인가 밖에 안 돼.
어, 맞다.
원장 맥주 같은 거구나.
어.
맛있겠다. 그거 먹으러 가자. 역시 생맥. 여기에 후추빵이라고 되게 유명한 미슐랭 음식이 있고 또 무슨 땅콩 냉면이라고 해가지고 또 미슐랭 비쿠르망 음식이 있대. 그래서 그걸 다 먹어볼래.
여기 비쿠르망이 있어가지고 줄 서 있어서 봤는데 이게 그 땅콩국수인 것 같은데?
맞네.
음,
맞네. 땅콩국수 맞네.
먹어봅시다.
이게 뭐라고?
마장미엔이라고 땅콩 소스로 만든 약간 냉면 비슷한 차가운 국수인데 이게 땅콩 소스를 좋아하면 무조건 맛있는 맛이야.
마장미.
그리고 지금 매운 걸 넣었어.
딱 봐도 맛있어 보여.
오이를 싫어하지만 오이를 피해서 먹으면 되니까
와우.
응.
그냥 섞어.
마늘 맛이 진짜 많이 나.
땅콩보다 마늘 맛?
마늘 알싸한 맛 있지.
아, 그래? 매운 거 선택해서 그런 거야.
맛있어.
응, 향이 나.
국물이 꽤 있네?
어. 근데 간이 생각보다 잘 돼 있어.
아, 그래?
싱겁지가 않아. 응, 맛있어.
맛있지?
음! 음!
그치? 간도 괜찮지?
이거 약간 고깃집에서 먹는 파절이 양념 맛? 마늘 소스 양념 맛?
일단 마늘 향이 싹 들어와.
마늘 향이 그 입안에서 이거 먹고 뽀뽀 금지.
음.
핵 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어.
국물이 진짜 끝내줘,
음.
음.
생각보다.
와우.
면 먹고 국물 먹으니까 진짜 맛있지?
최고다.
이거 진짜 최고.
땅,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땅콩 냉국수네, 딱.
상상보다 더 맛있어.
음.
맛있어.
와, 이거 오이 향도 거의 안 나고.
그니까.
음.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줄 서서 먹는 데는 이유가 있죠? 사람 무슨 일이야? 너무 많아.
준 거 아닙니까?
미쳤어.
골목, 골목.
플럼 파우더.
응, 이건 뭐야?
몰라.
근데 보통 이거를 많이,
구아바를 하나 구매했는데 양념이 짭짤한 달콤하니 뭐 이상하다.
맛있는데?
플럼 파우더래. 여기 굴 사이즈가 미쳤어. 이거 봐.
와.
아니, 손바닥보다 훨씬 클 것 같은데?
그니까. 미쳤다.
이게 그 유명한 아종면선이랑 똑같은 그거 같거든? 근데 저게 가쓰오부시 맛이야.
아종면선.
이 얘네 이 얇은 국수 이거. 곱창, 곱창국수.
뭐야?
굴도 들어가는 것 같은데.
맛있겠다.
지금 야시장에서 거의 걸어 다닐 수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고요. 거의 줄 서서 가고 있어요. 아니, 좀 뭐 좀 먹어보려고 하면은 줄이 엄청 길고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근데 먹을 것도 많고 사람도 많고 줄도 많고 그냥 다 많아.
이거 맛있다 그랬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엄청 맛있다 그랬어.
이건 하나 먹을까?
아?
이거 보십시오. 오징어 통통한 거 봐.
와, 생오징어를 구워주는 거야.
어, 생오징어인데 오징어가 엄청 컸고
씨알이
아,
두께가 두꺼워, 그치? 아, 너무 뜨겁겠다.
응, 별로 안 뜨거워.
안 뜨거워? 맛있어? 숯불에 구웠는데?
딱 좋아. 굽기가 딱 좋아.
그치?
약간 닭꼬치 맛도 나는데 음, 오징어 맛.
지금 여기 시장 한가운데 사원이 있는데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다들 여기서 먹고 볼 게 많고. 아, 토요일이라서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대만에는 유통기한이 십팔 일인 맥주가 있대요. 그게 요겁니다. 작은 걸 하나 시켰어요. 아까 오징어 먹을 때 맥주가 없어 너무 아쉬웠거든.
아, 아 그러네. 같이 먹었었어야 돼.
어, 차가운 거 주는 거야? 힘들어.
십팔 일. 가자.
이건 타이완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음,
타이완 비어.
맥주 맛인데 좀 상큼하고 찝찝한 맛이었어.
음.
그치?
음.
어떻게 괜찮겠습니까?
어, 되게 신선한 맛?
<laughs>
어, 신선한 맛이야.
어,
이게 신선하다 생각해서 신선한가?
그런가? 아니, 맛이 그냥 신선해요.
어,
이건 먹어봐야 돼. 약간 너무 과장할 필요까지도 없긴 한데 확실히 신선한 맛이다.
좋았어. 갑시다.
음. 약간 우리나라 그 코끼리 맥주 뭐지 그거? 후 하는 거?
아, 어.
또 그 발포 맥주 같은 느낌이 좀 있다요.
나 이 길이 완전 기억나. 완전 기억나. Thank you.
파인애플을 엄청 많이 넣어줬어.
우리를 다 두 번씩 퍼줬어.
음. 음. 치즈가 짭짤하고 파인애플 달콤하고 사실 특별한 맛은 아닌데 엄청 맛있어.
단짠단짠.
음, 음.
단짠 단짠이 정석이지.
아는 맛이 무서운 거야. 사람이 너무 많았어. 이 정도 먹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만에서 가장 유명한 지파이를 먹으러 가봅시다.
지파이가 뭐 닭 파이야?
닭을 얇게 해서 돈가스처럼 튀긴 건데 되게 얇아.
거의 납작 돈가스처럼.
음.
와, 후추 맛이 진짜 세요. 후추 맛이.
여기 여기. 이거지 이거지. 약간 반죽이 찹쌀 찹쌀 반죽.
음!
아,
찹쌀 반죽은 후추 맛이 엄청 강하고 간이 짭짤해서 약간 소스 없어도 맛있는 맛?
와.
어후.
와.
대박이다. 음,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야, 그렇게 얇지 않은데? 꽤 두꺼운데?
이게 찹쌀 반죽 보여 안에?
음, 그러네. 약간 초대형 치킨 탕수육 같은 느낌이야.
어, 맞아.
<laughs> 초대형 치킨 찹쌀 탕수육. 음,
아, 나 참,
그 후추 향이 엄청 세요.
음.
나 찹쌀 탕수육 좋아. 더 맛있어진 것 같아.
더 맛있어.
입에 들어오자마자 그냥 후추향이 확 들어오네. 맞다.
오늘의 야시장 투어 끝! 그럼 내일 봐요. 안녕.